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오 년이죠. 삼십육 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대비해서 민법 기본 이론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 민법 기본 이론 과정은 보통 학원들이나 인터넷 강의를 제공하는 회사들의 입장에서 보면 일월 달부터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민법은 조금 땡겨서 십이월 달에 시작을 합니다. 이유는 제가 민법 올해 출제 경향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일 차에서 떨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일 차 합격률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랬죠. 결국 산업인력관리공단, 그 위에는 국토교통부겠죠. 시험 주관하는. 일 차 합격자 수를 조절해서 전체 합격자 수를 조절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엔 그래요. 어, 이 차 가지고 조절하면요, 이 차만 받던 사람들이 많이 떨어져. 그럼 분란이 되게 많아요. 야, 내가 이 년 했는데 또 떨어졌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 차 합격자 수를 조절해서 전체 합격자 수를 조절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민법 조금 땡겨서 십이월 달부터 한 발이라도 앞서서 시작을 해 주셔야 된다. 자, 두 번째로 요 기본 이론 과정은 여러분들이 학원이나 인터넷 강의에서 듣게 되시는 강의 과정이 있어요. 기초, 기본, 핵심, 요약, 네 가지. 요 과정을 다 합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민법의 경우에는 지금 이미 기초 과정을 하고 있죠. 근데 그 기초 과정에서 했던 것 플러스 기본, 핵심, 요약 과정까지 한꺼번에 전해드립니다. 따라서 귀를 바짝 세우셔야 돼요. 단계별로 하면 참 좋긴 한데요. 사람들이 이 단계별로 끝까지 가지를 못해요. 내가 기초를 다 들었어요. 그 다음 기본을 다 들어. 핵심을 다 들어. 요약을 다 들어. 이렇게 다 듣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도 없어요. 거의 못 들어요. 중간중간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그 네 개, 네 가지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한 번으로 끝내자. 한 번 전체를 듣고 나면 두 번째 들을 땐 좀 수월할 거 아닙니까? 그죠? 같은 거니까. 다른, 뭐, 어차피 내용은 똑같지만 어쨌든 떠드는 내용이 조금씩 다른 네 가지 과정을 따로따로 전체를 듣느니 그 네 개를 합쳐놓은 하나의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생각으로 네 과정을 합치게 됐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이 기본 이론 과정을 적어도 세 번 이상은 들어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초 입문 과정을 뺀 기본, 보통 학원에 일월부터 이월, 그 다음에 핵심 삼월부터 사월, 요약 오월부터 유월, 요 여섯 달 과정을 한 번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 번만 듣고 끝나지 마시고 세 번 들으세요. 요 세 번이니까. 그죠? 적어도 세 번은 듣자. 그리고 나서 문제 풀고, 문제 풀면서 같이 비교해 가지고 연결을 시키면 충분히 이 과정만으로도 시험에 대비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몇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민법은 사십 문제가 나오는데 총 네 파트가 되어 있다 그랬죠. 네 파트. 민법 총칙이 열 문제, 물권이 열네 문제, 계약법이 열 문제, 민사특별법이 여섯 문제, 이렇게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요 민법 총칙과 계약법이 그나마, 그나마 문제가 쉬워요. 내용은 다 어려운데 민법 총칙과 계약법이 그나마 문제가 쉽습니다. 그나마. 따라서 민법 총칙은 적어도 여덟에서 아홉 문제, 계약법도 적어도 여덟에서 아홉 문제 정도는 맞춰주셔야 돼요. 반면에 물권법은 열네 문제가 나오는데 문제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내용도 어렵고. 요거는 일곱 개만 맞추세요. 그러니까 일곱 개. 민사특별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개만 맞출 생각, 세 개. 세 개. 세 개만 맞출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합치면 육십오 점 내지 칠십 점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게 육십오 점 내지 칠십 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나한테 더 맞는 파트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아, 나는 물권이 더 맞는데 그럼 그거 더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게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강약을 조절해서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자, 이제 지금부터 보게 될 민법 총칙. 이 민법 총칙은 법률 행위라는 인간의 행위가 있어요. 법률 행위라는 인간의 행위. 뭐냐 이게 도대체? 계약 생각하시면 돼요. 매매 계약 같은 거. 이게 법률 행위예요. 민법 총칙 열 문제 중에 적어도 아홉 문제가 요 법률 행위의 효력 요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효력 요건. 계약이 내가 매매 계약을 했는데 매매 계약을 했는데 이 매매 계약이 유효하려면 유효하려면 즉 계약을 통해서 내가 원했던 거를 손에 넣으려면 매매 계약 민법 총칙에. 그러니까 법률행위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각인이 돼야 됩니다. 민법 총칙은 요 법률행위 효력요건에 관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기초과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법은 용어와 표현, 여기에 빨리 익숙해 주셔야 돼요. 익숙. 법률 용어와 법적인 표현에 빨리 익숙해지셔야 돼. 이렇게 익숙해진 전제에서 조문 해석하고 대법원 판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예요. 용어 표현에 익숙해지자. 그리고 조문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해석한 조문을 기초로 판례를 이해 암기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에서 제가 기초과정에서 설명드렸던 것들이 첫 번째, 용어와 표현에 익숙해지자 해서 기초과정에서 말씀드렸던 거고, 요 과정에서 이걸 다 합쳐가지고 한꺼번에 하게 될 텐데, 강의를 한꺼번에 하더라도 제가 아까 세 번 들으시라고 했잖아요. 첫 번 들을 때는 요거 일 번에 초점을 맞추고, 두 번째 들을 때는 조문 이해 초점을 맞추고, 세 번째 들을 때는 판례 이해 초점을 맞추고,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마음을 딱 정리해서 접근하시면 조금은 수월하게 민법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법이라는 건 국가가 만들어갖고 뭔가를 통제하기 위해서 만든 거잖아요. 법이라는 건. 그죠? 통제 수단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가 분쟁 해결 수단입니다. 당사자들이 다투고 있으면 국가가 법을 들고 와가지고 법에 따라서 분쟁을 해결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법은 어, 당사자가 지켜야 될 통제, 국가가 국민이 지켜야 될 통제 수단이기도 하고요. 또 당사자 사이의 다툼을 해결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자, 민법 공부는 두 번째 거, 해결 수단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합니다. 자, 그러면 민법은 뭘 해결해 주는 건가? 개인과 관계에 관련된 다툼. 내가 돈을 빌려줬다. 근데 안 갚는다. 내가 주택을 샀다. 근데 돈 받고 물건 안 준다. 그럼 당연히 뭐가 생겨요? 다툼이 생기죠. 이렇게 개인과 개인 간의 권리 의무 관계, 그걸 개인 사자 써서 사법관계 이렇게 불러요. 구체적으로는 법률관계가 됩니다. 법률관계.
권리 의무 관계가 뭐라고요? 법률관계. 기억합니다. 이렇게 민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권리 의무 관계, 즉 법률관계의 다툼을 해결하는 법이다. 이렇게 딱 머릿속에 넣으세요. 그러면 두 번째, 그 개인과 개인 사이의 법률관계, 즉 권리 의무 관계는 고정이 되어 있냐? 아니죠. 발생하기도 하고 변경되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갑과 을 사이에 백일 호 아파트 매매계약을 했다. 그래서 소유권이 이렇게 넘어갔다. 그러면 백일 호 소유권이라는 권리가 을에게 넘어갔죠. 그죠? 권리자가 바뀌었죠. 권리의 주체 변경 이렇게 되겠죠. 을은 소유권이 생겼죠. 을의 소유권 발생 또는 취득 이렇게 되죠. 그죠? 갑은 소유권을 상실했죠. 갑은 소유권 소멸 또는 상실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권리 의무 관계라는 건 흘러가더라 말이지. 변동이 되더라 말이죠. 그 권리관계 변동의 모습, 요게 가끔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 법률관계, 권리 의무 관계 변동의 모습은 누군가가 누군가가 권리를 취득하는 것, 즉 권리가 생겨서 누군가 권리를 취득하는 모습이 첫 번째고요. 권리가 변경이 되는 모습이 두 번째고요. 권리가 소멸이 되는 거예요. 세 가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법률관계 변동, 즉 권리 의무관계 변동은 권리자 입장에서 보면, 권리자 입장에서 보면 권리의 취득, 권리의 변경, 권리의 소멸, 세 가지 모습을 띠게 됩니다. 여기서 시험에 간간히 출제가 됩니다. 그 중에서도 먼저 권리의 취득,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권리의 원시취득과 승계취득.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자, 앞으로 권리의 취득, 뭐 물권의 취득이든 채권의 취득이든 권리의 취득 나오면 아, 두 가지. 원시취득과 승계취득이 있구나. 자, 두 번째, 승계취득은 또다시, 또다시 이전적 승계취득과 설정적 승계취득으로 나뉘는구나. 여러분들 앞으로 분류를 잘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법은요, 큰 숲에서 나무를 하나하나 하나 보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분류를 해 나가실 수 있어요. 취득, 원시취득과 승계취득. 승계취득이 또다시 이전적 승계취득과 설정적 승계취득. 그 다음 이전적 승계취득이 또다시 특정 승계취득과 포괄 승계취득. 이렇게 헷갈리더라도 헷갈리지 않도록 자꾸 분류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일단 분류한 다음에 원시취득을 봅니다. 원시취득은 승계취득의 반대 개념이죠. 승계취득이라는 게 뭐예요? 권리를 넘겨받는 거잖아요. 그죠? 누군가로부터 권리를 넘겨받는 게 승계잖아. 그럼 원시는 반대니까 권리가 새롭게 생겨서 취득. 여기 하나 있고, 또 하나가 권리가 있긴 있었는데 그 권리자부터 권리를 넘겨받은 게 아니야. 단절이 됐어. 권리자부터 넘겨받았진 않았는데 나는 취득을 했어. 전 권리자가 나한테 권리를 넘겨주지 않았는데 나는 권리를 취득했어. 이것도 원시취득이죠. 그죠? 그래서 원시취득은 두 가지 형태. 없던 권리가 새로 생겨서 권리를 취득하는 형태와 전 권리자로부터 넘겨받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즉 권리가 새로 생긴 게 아니야. 원래 권리는 원래 있었어. 권리자가 있었어. 근데 그 권리자로부터 넘겨받은 게 아니라 단절된 채로 나는 취득했어. 어? 내가 권리를 넘겨받지도 않았는데 권리 취득했네? 이게 원시취득. 두 번째, 예를 기억합니다. 건물 신축. 첫 번째 예에 해당되는 거죠. 건물을 신축하면 건물 소유권이 새롭게 발생해서 취득하잖아요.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요. 건물 신축에 한 건물 소유권 취득, 원시취득. 그 다음에 유실물 습득, 무주물 선점 나중에 소유권 가서 볼 거고요. 취득시효도 소유권 가서 볼 겁니다. 환지처분 역시 소유권 가서 볼 거예요. 이런 것들 다 소유권 가서 볼 건데 전체적으로 보면 법률 규정에 의한 소유권 취득입니다. 나중에 소유권 가서 볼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요것만 딱 기억하자. 그 다음 승계취득은 전 권리자부터 권리를 넘겨받는 거라 그랬잖아요. 자, 이전적 승계서 전부 넘겨받아. 권리가 있어. 다 넘겨받아. 반면에 설정적은요, 일부를 넘겨받았다가 그 다음 되돌려줘요. 일단 넘겨받아. 넘겨받는데 다가 아니고 일부를 넘겨받아. 그러니까 승계야. 근데 나중에 돌려줘. 그래서 설정적 승계라고 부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역시 물권 가서 봅니다. 제한물권을 취득하는 것. 이게 설정적 승계입니다. 갑소유 땅에 나중에 물권 가서 다 합니다. 갑소유 땅에 을이 지상권이라는 권리를 취득했어. 이게 설정적 승계예요. 나중에 지상권을 소멸하고요. 갑은 소유권을 회복합니다. 이런 게 설정적 승계. 설정적 승계의 개념이 어려우면요, 그냥 제한물권 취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전적 승계는 특정 승계와 포괄 승계가 있는데, 특정 승계는 하나의 권리를 찍어서 넘겨받는 거예요. 포괄 승계는 여러 개의 권리를 한꺼번에 넘겨받는 거예요. 특정 승계 대표가 매매입니다. 포괄 승계 대표가 상속입니다. 딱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만 요거 하나 암기하자. 내가 경매법원에서 경매를 통해서 뭔가를 취득했어. 요거 대법원에 의하면 이전적 승계 중에 특정 승계로 보고 있습니다. 이전적 승계 중에 특정 승계로 보고 있다는 거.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취득 말씀드렸어요. 외울 거 외우시고 이해할 거 이해하시고, 그다음에 권리의 변경. 여기부터 간단간단하게 얘기하면 됩니다. 주체의 변경. 갑이 소유권을 을에게 넘기면 주체가 바뀌잖아요. 그거예요. 이전적 승계가 구체 주체의 변경인 겁니다. 그러면 권리의 내용의 변경이라고 권리의 양적 변경과 질적 변경이 있는데, 양적 변경은 수량적 변경이라고도 하고요. 질적 변경은 성질의 변경이라고도 하는데, 자, 내용의 변경 중에서 질적 변경만 기억합니다. 질적 변경. 갑과 을 사이에 A자동차 매매 계약을 했는데 이게 나중에 갑이 을에게 A자동차를 넘겨주기 전에 교통사고 나서 A자동차가 폐차가 됐어요. 이게 멸실이 됐어요. 그럼 결국 갑은 A자동차를 넘겨주지 못하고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 자, 을의 입장에서는요, A자동차 내놔 라는 권리가 있었잖아요. 근데 A자동차가 멸실됐어요. 그럼 A자동차 내놔 안 되잖아. 뭐가 돼요? 손해배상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목적물이 멸실이 돼서 그 목적물을 넘기라고 하는 청구권이 뭘로 바뀌어? 손해배상 청구권으로 바뀌어. 요게 내용의 변경 중 질적 변경이 됩니다. 내용의 변경도 기억해야 되고요. 질적 변경도 기억해야 됩니다. 반면에 작용의 변경은요, 권리의 효력의 변경인데 저당권의 순위가 승진하는 것, 나중에 저당권 가서 봅니다. 지금 이해 안 하셔도 돼요. 일 번 저당권이 있고 이 번 저당권이 있는 상태에서 일 번 저당권이 사라지면 이 번 저당권의 순위가 일 번으로 승진합니다. 작용의 변경이다. 암기합니다. 또 채권이 대항력을 갖추는 경우 역시 임대차 가서 말씀드릴 겁니다. 채권이라는 것은 특정인에게만 주장할 수 있어요. 자, 갑이 을에게 일억 채권이 있어요. 즉 을이 일억을 빌려갔어요. 당연히 갑은 을에게만 돈 갚아 라고 할 수 있죠. 을이 아는 사람에게, 을이 아닌 자에게 일억 갚아 그러면 갚을까요? 안 갚겠죠. 이게 채권이에요. 즉 채권은 채무자가 아닌 제삼자에게 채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 이걸 대항력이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대항력이란 제삼자에게 권리를 주장하는 힘, 이게 대항력이에요. 채권은 그런 대항력이 없습니다. 근데 예외가 있어요. 채권이 대항력을 갖는 경우가 있어요. 임대차 가서 볼 겁니다. 정리. 물권, 아, 권리의 작용의 변경이란 권리의 효력의 변경을 말하고 두 가지 예를 암기하자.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암기했다가 나중에 저당권과 임대차 가서 이해하자. 됐죠? 자, 권리의 소멸. 절대적 소멸과 상대적 소멸인데, 절대적 소멸은요, 권리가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 주택이 전소되면 주택 소유권이 완전히 사라지죠. 반면에 상대적 소멸은요, 권리를 타인에게 넘겨줘요. 그럼 전 권리자는 권리가 소멸하죠. 이게 상대적 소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민법은 개인과 개인 간의 권리 의무관계, 즉 권리, 법률관계를 관한 다툼을 해결하는 법이다. 두 번째, 그 권리 의무관계, 즉 권리, 법률관계는 변동이 된다. 그 변동의 모습은 구체적으로 취득 변경, 소멸이 있다. 그 다음, 이렇게 권리가 변경이 될 때 가만히 있다가 느닷없이 변경되질 않는단 말이죠. 뭔가 원인이 있단 말이에요. 권리 변동의 원인. 자, 요거를 법률 요건이라고 부릅니다. 권리 변동의 원인을 뭐라 한다고요? 법률 요건. 그러면 법률 요건에 따라서 권리가 변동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건 뭐예요? 결과잖아요, 결과. 이 법률 효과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법률관계는 변동된다. 법률 효과. 그 법률관계를 변동시키는 원인이 있다. 법률 요건. 그 법률 요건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법률행위고 또 하나가 법률행위 이외의 원인, 주로 법률 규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법률행위 개념이 나와요. 법률행위는 인간의 행위인데, 인간의 행위인데 그 인간의 행위 중에서 그 행위한 사람이 원한 대로 권리가 변동이 돼요. 원한 대로. 을이 백일 호 소유권을 갖고 싶어. 을이 원하는 게 백일 호 소유권이에요. 그럼 을은 갑하고 뭘 하면 돼요? 매매계약을 해서 돈 주고 사면 되죠. 그럼 을은 원했던 백일 호 소유권을 넣어, 손에 넣어요. 그러니까 매매계약이 뭐가 되는 거예요? 법률행위가 되는 거죠. 이렇게 법률행위는 행위자가 원한 대로 법률 효과가 생길 때 고러한 행위를 법률행위라고 이름 붙이자 라고 약속한 겁니다. 반면에 상속 같은 건 어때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았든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아버님 재산이 민법 상속법에 의해서 내가 상속을 받아요. 그죠?
나는 저 땅 원하지 않았어. 근데도 내게 돼. 이런 거. 이게 법률 행위 이외의 원인, 즉 법률 규정에 의해서 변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머릿속에 각인합니다. 권리는 그냥 변동되지 않는다. 일정한 원인에 의해서 변동이 된다. 그 권리를 변동시키는 원인을 법률 요건이라 한다. 그 법률 요건에는 두 가지가 있다. 법률 행위와 법률 규정. 그 다음 세 번째, 이런 법률 요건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동차도 구성 요소들이 있잖아요. 뭐 엔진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제동장치도 있고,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법률 사실이란 법률 요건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구나. 근데 이 법률 사실이 굉장히 분류가 많고 복잡하고 어려워요. 그래서 거의 우리 시험에 나오지 않는데 두 가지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법률 사실 중에 하나가 법률행위의 필수 구성 요소. 법률행위의 필수 구성 요소. 자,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게 법률행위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법의 핵심 개념이 법률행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법률행위의 핵심 구성 요소가 뭔지는 알아야지. 그게 뭐다? 의사표시다. 원하는 걸 표시하는 거다. 원하는 걸 표시하는 것을 의사표시라 합니다. 법률행위는 원하는 대로 효과가 생긴다 그랬잖아요. 원하는 대로 효과가 생긴다 그랬잖아요. 쉽게 말하면 내가 원하는 거를 손에 넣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려면 원하는 게 뭔지 표시해야 되잖아. 그게 의사표시예요. 의사표시는 법률행위 필수 불가결의 구성요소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저기 뭐 용태, 관념적 용태, 의사적 용태 이런 얘기 생각하지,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써있긴 써있는데, 책에 써있긴 써있는데 안 봐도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런 용어들이에요. 뭐 용태, 관념적 용태, 의사적 용태 이런 거 잊어버리시고, 법률 사실, 법률 요건의 구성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법률행위라는 법률 요건의 필수 구성 요소가 하나 있더라. 뭐 의사표시, 딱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법률 규정의 구성 요소, 법률행위 이외에 법률 규정의 구성 요소 중에 법률 규정의 구성 요소 중에 준법률행위라는 게 있습니다. 준법률행위. 이 준법률행위도 유형이 몇 가지가 있어. 그 준법률행위 중에서 요놈, 의사의 통지라는 놈과 관념의 통지라는 놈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의사의 통지는, 의사의 통지는 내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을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걸 표시하는 거하고 비슷해.
이 의사의 통지는 의사표시하고 구별이 굉장히 어려워요. 둘 다 머릿속에 있는 의사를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의사의 통지와 의사표시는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 의사표시는 법률행위의 구성 요소니까 의사표시의 결과는 뭐예요? 의사표시한 자가 원한 결과예요. 반면에 의사의 통지는 의사의 통지를 한 자가 원한 결과가 아니라 법률 규정에 의한 결과가 생겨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의사의 통지의 대표가 촉구하는 거, 촉구. 돈 갚아. 내 돈 갚아. 빌려준 거 갚아. 이게 촉구고 최고입니다. 암기하셔야 돼요. 일단 뭐가 뭔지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죠. 그죠? 굉장히 어려운 개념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자, 뭐가 뭔지 몰라도 괜찮아. 준법률이라는 법률 사실이 있다. 법률, 주로 법률 규정의 구성 요소인데 그 준법률 중에 의사의 통지라는 게 있다. 생각을 알리는 거다. 의사표시와 굉장히 비슷하다. 근데 의사표시는 의사표시한 자가 원한 결과가 생기고 의사의 통지는 의사의 통지한 자가 원한 결과가 아니라 법률 규정에 의한 결과가 생긴다. 그 의사의 통지에 쪼는 거. 쪼는 거죠. 촉구라는 건. 돈 갚으라고 쪼는 거잖아. 쪼는 거. 촉구, 최고. 이런 게 의사의 통지다. 반면에 관념의 통지는 일정한 사실을 알리는 거야. 사실. 오늘 동창회가 열린다는 동창회 총무의 통지. 이런 게 관념의 통지. 통지 승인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 통지만 기억해 주세요. 정리합니다. 법률 사실이 모여서 법률 요건을 갖추면 그에 따라서 법률 효과가 생기는데, 예를 들어서 청약과 승낙이라는 의사표시가 모여서 계약이라는 법률 요건을 갖추게 되면 그 계약을 한 자가 원했던 법률관계가 변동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첫 시간에 법률 효과, 법률 요건, 법률 사실이 뭔지 개념 잡았고 각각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몇 가지 예를 체크해 드린 거고요. 결과적으로 좀 전에 봤던 요 뼈대를 머릿속에 넣으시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 번 권리변동의 과정 법률 사실 모여서 법률 요건을 충족시키면 이에 따라서 법률 효과가 변동이 된다.
자, 세 가지 흐름을 말씀드렸습니다. 법률 사실 모여 법률 요건을 갖추면 그에 따라서 법률 효과가 생긴다. 법률 효과는 권리의 변동을 의미했고, 권리 취득 변경 소멸, 법률 사실상 의사표시와 준법률행위라는 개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법률 요건을 보는 거예요. 법률 요건이 두 가지가 있었죠. 법률 행위와 법률 규정. 그 중에 법률 행위. 이걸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법률행위의 일반, 법률행위 기초에서 보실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개념만 먼저 하고, 법률행위가 뭐냐? 인간의 행위죠. 의사표시를 필수 불가결의 요소로 한다 그랬죠. 행위자가 원한 대로 효과가 생긴다 그랬죠. 합치면 돼요. 의사표시를 필수 불가결의 요소로 하면서 행위자가 원한 대로 법률 효과가 생길 때 그러는 인간의 행위를 뭐라 하자? 법률 행위를 하자. 이렇게 개념을 잡는 겁니다. 그 법률 행위가 어떤 특징이 있을까? 가장 중요한 특징, 행위자가 원한 대로 법률 효과가 생긴다. 의사표시를 필수적으로 포함하고 있다. 따라서 법, 의사표시가 없는 법률행위는 있을 수 없다. 법률행위와 의사표시의 관계는요, 찐빵과 앙꼬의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찐빵과 앙꼬의 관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법률행위 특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법률행위에는 어떤 게 있을까? 법률행위 종류. 여기서도 최근에 집중해서 시험 문제가 한 문제씩 따박따박 출제가 한 이 년에 한 번씩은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 법률행위 종류부터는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